오늘은 안전하게 더 잘 느낄 수 있었던 여성자위 방법에 이어서 몸에 무리를 주지 않고 조루 증상을 예방해 줄 수 있는 남성자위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많은 남성분들이 각자 자신만의 자위 방법을 하나씩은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거 아시죠? 자위 잘못하면 나의 성생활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그래서 아주 잘 해야 하는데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자위 방법은 사단법인 푸른아우성의 남성연구회에서 발행한 보고서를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남성 자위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연구를 통한 한 가지의 자위 방법이니까요. 이게 모든 사람에게 잘 맞는 건 아니라는 점, 그래서 나랑 잘 맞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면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그 음란물과 조루 증상이 결합되어 있는 분들에게 효과를 좀 톡톡히 봤던 방법이라고 하니 만약에 나의 증상과 동일하다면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미래의 파트너와 짜릿하게 함께 느낄 수 있는 남성 자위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고서는 2012년도 12월부터 2013년도 12월까지 약 1년간 청소년 15명을 포함한 성인 남성 302명 정도를 대상으로 건강한 자위법에 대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위 방법을 사랑자위라고 부르기로 했다는데요. 왠지 좀 귀엽죠? 사랑자위의 매뉴얼 첫 번째, 사랑을 위한 사전 준비 단계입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적인 공간의 확립입니다. 가장 큰 쾌락은 내가 안전할 때 극대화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뭔가 샤워 중이거나 급박하게 자위를 끝내야 하는 상황이 아닌 침대나 혹은 바닥에 누워서 충분히 나만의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상황을 이야기를 하죠. 사정을 하고 나면은 닦아야 할 게 필요하니까 휴지나 물티슈도 같이 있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나만의 공간이 확보된 상황에서 눈을 감고 상상력을 발휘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음란물에 중독이 되어 있는 분들은 음란물을 보고 와서 끄거나 혹은 그 음란물을 봤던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상상력을 발휘하면 됩니다. 그 다음 나의 몸을 이제 탐구하는 시간을 가지는 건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절대 바로 나의 성기를 만지는 게 아닙니다. 고환부터 성기 주변의 감각을 먼저 느끼는 거고요. 따뜻한 손의 온도를 이용해서 그 골반부 부분의 온도를 좀 올려주면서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시간은 약 5분에서 10분 정도이고 너무 건조할 경우에는 수용성 젤이나 순한 로션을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절대 공식 귀두가 아닌 뿌리를 자극해야 합니다. 성기 주변의 온도가 올라가면 이제 성기를 만지면 되는데요. 그때 절대로 귀두 먼저 만지는 게 아니라 뿌리 부분 먼저 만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PC 근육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뿌리 부분을 먼저 만지면서 익숙해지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보통 음란물을 보면서 자위를 하다 보면 바로 이제 귀두 부분을 만져서 자극을 주죠. 그렇게 되면 사정 시간이 자연스럽게 빨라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습관 자체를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뿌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귀두 부분으로 올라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절대 강한 자극이 아닌 부드럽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시간은 3분에서 5분 정도를 권장합니다. 세 번째, 천천히, 부드럽게, 오래오래 slow and top을 진행하고 나의 피스톤 시간을 한번 체크해봅니다. 성기 뿌리에 자극을 충분히 줬다면 이제부터는 부드럽게 천천히 피스톤 운동을 시작하면 됩니다. 최대한 오래오래 자극을 주면서 사정감이 올라올 때까지 반복을 하면 되는데요. 이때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음란물을 보면서 자위를 하게 되면 뭔가 내가 사정감을 느끼자마자 바로 이제 그 쾌감을 느끼기 위해서 바로 사정으로 직결돼 버리잖아요. 근데 사랑자위는 이거를 내가 계속 느끼면서 이걸 컨트롤하면서 나의 사정감을 내가 스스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방법은 내가 사정하고자 하는 욕구가 올라왔을 때 손을 그냥 그대로 풀어버리는 겁니다. 사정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소변 참는 것처럼 이렇게 참는 게 아니고요. 이완시켜주는 거예요. 이게 slow and top 그 자위 방법을 잘못 사용하시는 분들이 중간에 확 멈춰버리니까 이게 전립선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사정 직전에 만약에 10이라고 했었을 때 이게 막 9, 9.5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6, 7, 8 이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절하는 게 포인트예요. 못해도 2회에서 3회 정도는 반복을 해주고요. 최소 5분 정도 아마 시간이 걸릴 거예요. 실제로 이걸 해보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강직도가 올라간 게 느껴졌다라는 이야기가 가장 많았습니다. 물론 당연히 실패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실패율이 가장 높았거든요. 여기까지 오신 것만 해도 정말 잘하신 거예요. 우리는 또 굴하지 않고 더 노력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사정 쾌감의 절정을 향합니다. 여기까지만 따라오셨어도 평소 자위하던 시간보다 시간이 훨씬 늘어났을 거예요. 빌드업이 끝난 거죠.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평소에 내가 하던 습관대로 피스톤 운동을 하면서 사정까지 가면 됩니다. 다섯 번째, 후희를 마음껏 당당하게 누립니다. 왜 우리 남성분들 사정하고 나면 현타 온다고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근데 현타가 아닌 이완이 필요합니다. 발기감이 다 사라질 때까지 충분히 내 이 만족감을 느끼는 거예요. 당장 치우고 싶은 분들도 일단은 스탑. 자위에 대한 죄책감이나 후회나 이런 게 아니라 나 잘했다. 나 자신 잘했다. 이런 만족감으로 그러니까 나를 좀 달래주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나의 사정감을 잘 조절할수록 나에 대한 만족도, 쾌락은 훨씬 더 커질 거고요. 조루 증상이 지연될 수도 있고 지루인 분들도 나의 감각에서 예민한 부분, 민감한 부분을 찾아나가는 과정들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연구를 참가했던 남성분들의 대부분이요, 이렇게 사랑자위를 하고 나니까 몸이 피곤한 게 좀 덜했고 확실히 사정량이 훨씬 더 증가했고 사정시간 또한 증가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렇게 되기까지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고 최소 3개월은 걸렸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전혀 조급해할 필요가 없다는 점. 오늘 이렇게 몸에 무리를 주지 않고 조루 증상을 예방할 수 있는 남성 자위 방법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결국에 자위는 자위를 하는 나도 마찬가지지만 성관계를 할 때 상대방과의 더 만족감을 높이기 위한 그런 과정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위를 하는 나 자신에게도 사랑해주고 상대방에게도 사랑해주면 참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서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성관계를 할 때 무조건적으로 사정에만 목표를 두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막상 성관계를 하다 보면 내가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변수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여기서 사정에만 자꾸 목표를 두고 막 여기에만 달려가려고 하다 보면 만약에 사정을 못하게 됐었을 때 뭔가 실패감? 이런 게 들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더 조급해지고 만족감이 떨어지는 경우들도 생기는 것 같아요. 내가 설사 성관계에서 사정을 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건 실패한 성관계가 아닌 더 좋은 성관계를 하기 위해 맞춰가는 과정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마음에 좀 짐을 내리고 부담을 내리고 더 만족스러운 성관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